이 지구상에 사시는 만민들이여, 천지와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신 조물주 하나님께로 다 돌아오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석가모니 믿으면 지옥 가고 자연의 재난만 계속해 온다.
아멘.
모든 사람들이 창조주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아니하고 우상을 만들고 그것들에게 절을 하면 하나님께서 지옥으로 보내고 맙니다.
아멘.
그리고 여러 가지 재난만 옵니다.
기계를 보려고.
메르스, 광우병, 사스, 코로나 등 무서운 질병과 여러 가지 재난에 임할 것이다.
아멘.
하루빨리 전 국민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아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아멘.
석가모니 따라가면 지옥으로 갑니다.
젊은이는 안 깼다 우리.
석가모니는 신이 아니고 우리와 같은 인간이요 82세기에 죽고 죽은 지가 2500년이라 합니다. 예수 천국, 불신 지옥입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에 가고 믿지 않으면 지옥으로 갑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간의 이 세상의 만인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어 3일 만에 부활했습니다.
아멘.
다시 살아났습니다. 다시 또 다시 오십니다. 재림합니다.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마태복음 24장 30절로 31절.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야, 거기다 붙으면 안 돼. 저 우로 가야 돼. 소용없어. 저 질러 올라가야 돼, 우리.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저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저희가 그 택하신 자들을 하늘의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우리 질러 올라가야 돼. 질러 갖다 붙어야 돼.
마태복음 16장 27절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 출애굽기 20장 3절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사랑하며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면 저주를 받습니다.
아멘.
하나님 외에 우상을 만들고 절하고 섬기면 저주를 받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섬기면 지옥으로 갑니다. 전 국민들은 창조주, 조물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로 다 돌아오라. 그리하면 대한민국이 세계 1등 나라가 되고 세계를 제패하는 나라가 될 것이다. 저가 하자는 대로 하면 됩니다. 불교 나라 네팔에는 지진으로 약 7,000명 사망했고 미얀마도 몇 년 전에 약 20만 명 사망했다. 아이티도 그랬고 아이티도 인도네시아도 그랬다. 그래서 불교 나라는 지진으로 많이 죽습니다. 그러므로 우상은 불교는 버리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에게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대통령님과 여야 국회의원님과 전 국민이 모두 우상을 버리고 창조주 하나님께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비가 잘 오고 농사도 잘 되어서 행복한 나라가 되고 부강한 나라가 되고 세계를 리드하는 나라가 되기 바랍니다.
아멘.
제가 하자는 대로 하시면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목사 이태근.
아멘.